안녕하세요. 부동산 맛집 파라다이스 아니고요. 파라땅이스입니다. 오늘 수유동에 있는 작은 빌라 경매 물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이시는 청화타운에 있는 일 동 매물이고요. 주위 환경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많이 노후화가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어, 막상 또 직접 와보니 청화타운이 동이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또 많이 노후화도 되어 있어서 어, 같이 그 여러 동을 합쳐져서 재건축을 추진하기도 나쁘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보이시면은 주위가 전체적으로 다 노후화가 심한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일 동 앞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 동, 여러 동 중에서도 특히나 좀 일 동이 조금 더 노후화가 있는 것 같고요. 관리가 잘 안 된 편이다 보니까 일 층 현관문도 예, 상태가 좀 좋지 않는 편입니다. 예, 우편물 보니까 어, 우편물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예, 거주자가 없는 건지 한번 이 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곳곳이 예, 노후화가 되어 있고 관리가 좀 잘 안 되어 있어요. 이백일 호입니다. 지금 이백일 호 출입문 앞에 제가 섰고요. 음, 안내문 같은 것이 많이 붙어있지 않는 걸 보면 또 누군가가 거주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 본 물건의 입찰 일자는 십이월 이십일일입니다. 날짜 꼭 참고하셔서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방금 저 앞으로 어, 지나가는 삼 번 마을버스 이용하시면 본 물건에 오시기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본 물건에 예, 측면으로 공간이 좀 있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텃밭이 보이고요. 뒤에 공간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누가 창고식으로 예, 창고도 만들어 놓고 사용하시고 계시네요. 네, 뒤에 공간을 좀 봤고요. 총 여섯 개 동이니까 예, 향후 미래 가치를 봤을 땐 나쁘지 않은 경매 물건입니다. 지나가다가 근접해 있는 삼흥연립, 여러 동에 있는 삼흥연립을 봤는데 지금 현재 재건축을 추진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도를 보시면 어, 아까 좀 전에 영상으로 보신 청화타운이 네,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네, 덕계동이 모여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전체적으로 다 빨래골이죠. 이번에 빨래골에서는 예, 신속통합 재개발 신청을 해서 어, 십이월에 선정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신 삼흥주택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별도로 추진하고 있는 주택이죠. 여기에 있고요. 어, 이 경매물건 청화타운도 나중에 여섯 동이 함께 재건축을 추진하시기엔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버-, 마을버스를 꼭 이용하셔서 가까운 경전철, 우이선 경전철역인 삼양역 이용을 하셔야 되는데, 어, 한 오 분 정도 걸리실 것 같습니다. 버스 간격 배차도, 어, 그렇게 길지 않고 짧게 짧게 바로바로 이용이 되시기 때문에, 어, 교통편은 많이 불편하진 않지만 그래도 꼭 마을버스를 이용하셔야만 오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꼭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보신 영상의 경매 물건을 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어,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 타경 칠육삼칠이고요. 소재지는 강북구 수유동에 있습니다. 감정가 구천만 원이고요. 한번 유찰이 되어서 최저가 지금 칠천이백만 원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대지 면적은 팔 점 사칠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팔 점 육팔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 년 일월이고요. 대지 용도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어, 임차인 현황서상에는 임차인 없음 되어 있으나, 어, 누차 제가 말씀드리지만 세대 열람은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오늘도 좋은 물건을 찾는 데 있어 큰 힘이 되는 것은 여러분의 좋아요 그리고 구독입니다. 무료이니 꼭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